안녕하세요. 정원 이야기 시작합니다. 아, 예쁘고 아주 청아한 청아쑥부쟁이가 피었습니다. 아, 이제 늦가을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꽃이죠. 음, 아주 늦게까지 오랫동안 피워주는 음, 청아쑥부쟁이. 이제 이 녀석이 피면 음, 이제 가을이 아주 깊어졌다는 뜻이기도 하죠. 어, 어느 날 이제 서리가 와서 어, 물에 데친 듯 음, 모든 풀들이 다 이렇게 사그러지는 어, 그런 시기가 왔어요. 음, 아쉽지만 또 아름다운 계절. 음, 사파이어 세이지도 아주 어, 계속해서 어, 피고 있어요. 음, 씨앗도 안고 꽃도 피고. 음, 이제 크로커스도 어, 피기 시작해요. 아직 이제 막 올라오는 녀석들인데 같이 꽃을, 얘는 십일월이 되면 이렇게 꽃을 피워주더라고요. 저, 어, 수꽃술은 음, 꽃이 좀 피면 음, 이렇게 뽑아서 차로 마시면 아주 향신료 중에서는 값비싼 향신료. 음, 요거는 용담. 이건 왜성 용담이 아니고요. 일반 우리 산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가을꽃 용담이에요. 올해는 씨를 조금 받아서 뿌려보려고요. 음, 근데 이 꽃을 거의 지어가고, 여기는 이제 백합이 피었던 곳인데 작년에는 여기에다가 이맘때쯤 펜지를 심었었는데 올해 펜지 씨앗이 실, 어, 실패를 해서 어, 펜지를 못 심었어요. 음, 이게 백합 씨를 이렇게 따서 그냥 어, 음, 어디에다 뿌릴 건 아니니까 그냥 있, 있는 대로 그냥 밑에다가 모체 밑에다가 뿌려주면 어, 혹시 하나라도 나오면 음, 또 변이가 생기면 더 좋겠죠. 음, 예쁜 색깔이 나, 있는 백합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음, 에렌지움 음, 또 이렇게 예, 겨울나기를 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여기는 아게라덤하고 어, 메리골드가 이렇게 조화롭게 예쁘죠? 어, 어, 솜방망이 같은 아게라덤, 음, 아주 쨍한 음, 메리골드. 메리골드 안 핀다고 굉장히 제가 징징거렸는데 이제 피기 시작해요. 추위가 오려고 하니까. 아게라덤도 굉장히 늦게 피고 어, 음, 일주일은 더 볼 수 있을지. 이제 한참 예뻐지는데 예, 위험해요. 음, 구절초가 다른 것들은 다 지고 꽃씨를 안 맺었는데 이 녀석은 음, 이렇게 혼자서 음, 제가 꺾고, 꺾꽂이를 했던 건지 아니면 늦둥인지 모르겠네요. 음, 아메리칸 메리골드들이 맞나요? <laughs> 음, 노란색, 음, 오렌지색. 얘는 일, 저 아까 보여드렸던 메리골드보다는 향이 좀 약한 듯해요. 음, 꽃, 아, 범부채 꽃씨가 이렇게 터지고 있어요. 음, 메리골드 꽃이 주목만 해요. 오며 가며 예쁘다. 꽃봄의 꼴이 다 베어서 다 음, 퇴비장으로 보냈는데 아직도 조금 남은 게 있네요. 요렇게 꽃송이가 몇 개 안 된 거, 안 되더니 이제 막판에 와가지고 어, 아주 <laughs> 어, 열심히 피워주고 있어요. 여기도 아주 탐스럽게. 예, 동국도 어, 겨울 초입에 피는 동국도 피기 시작했어요. 음, 지금 딱 따서 꽃차 만들어서 겨울에 향기롭게 마시면 굉장히 꽃을 오래 즐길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한 것 같아요. 오늘 쳐다보면서 아, 딱 따면 좋을 텐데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오늘은 퇴장하고 음.
많이도 피었죠. 음, 뭐 꽃을 따주거나 뭐 잘라주거나 하진 않았어요. 음, 이제 황화 코스모스가 어, 따뜻하기만 하면 다시 꽃씨를 내려앉아서 다시 필 텐데 이제는 추워서 메리골드하고 어, 그 미니 백일홍하고 어, 이 버들마편초하고 이렇게 어우러져 가지고 어, 피는 모습이 해마다 해마다 이제 꽃씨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섞이면서 음, 의도치 않게 연출되는 그런 모습들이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. 음, 제가 의도한 건 아닌데 어, 길가에 이렇게 꽃씨가 있으면 뿌리고 다니겠죠. 음, 낮달맞이도 내년에는 조금 더 번질 것 같네요. 음, 늦게 한 송이가 폈어요. 이렇게 앞에 정면으로 꽃이, 에, 햇빛이 들어오는 쪽으로 해서 아침 햇살을 많이 받는 그런 음, 앞, 꽃을 정면에서 이렇게 찍으면 이런 모습이 나와서 더 예쁜 듯 하네요. 음, 버들마편, 마편초, 보나리안시스. 이 아게라덤도 어, 이렇게 삽목을 여기저기에다 해가지고 어, 굉장히 많은데 음, 지나가다가 또 있어서 또 찍어봐요. 보라색이 처음에 파종했을 때는 보라색이 많았었는데 보라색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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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두 군데 눈에 띄고 거의 이 핑크가 많이 이렇게 눈에 띄더라고요. 음. 이 저 서리가 내리기 전에 꽃을 다 잘라 가지고 어, 어, 거꾸로 매달아서 말려 가지고 어, 그, 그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때를 안 놓쳐야 될 텐데. 한입세이지, 패랭이. 올해 비가 많이 와가지고 패랭이들이 조금 힘이 없어요.
많이 녹고, 향 등골나물은 어, 올해 굉장히 아주 세력이 좋고 어, 아주 너무 멋져요. 내년에는 음, 그라스하고 같이 에, 이렇게 다 캐서 정리를 해서 심어볼 예정이에요. 올해는 음, 끝까지 꽃을 보고 사마귀도 에, 아, 햇빛을 즐기고 있네요. 익충인 것 같아서 사마귀를 퇴치를 안 하고 음, 여기도 아게라덤 너무 바짝 갔다가 아, 돼가지고 예쁘게 찍히지를 않았네요. 아, 제가 의도한 거는 요렇게 음, 황화 코스모스하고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음, 이제 이 녀석들도 꽃이 반토막으로 <laughs> 아주 작게 피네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